안녕하세요, 아이온큐 주주 여러분. 오늘 가장 먼저 살펴볼 내용은 현재 전세계 금융시장의 시선은 미국 워싱턴 디씨로 쏠려 있습니다. 미 정부의 예산안 합의가 난항을 겪으며 이른바 셧다운 가능성의 위기가 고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셧다운은 단순히 공공서비스 중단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글로벌 경제 시스템 전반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대한 변수입니다. 특히 셧다운이 현실화되는 경우 시장은 이른바 데이터 블랙아웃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연준이 금리 결정의 핵심 지표로 삼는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나 고용보고서 등의 주요 경제 데이터가 제때 발표되지 않으면서 리스크 모델들은 방향성을 잃게 되고 변동성을 나타내는 빅스 지수는 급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보도에 따르면 미상원 민주당 의원들이 국토안보부 예산안 등 특정 세출 법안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굳히면서 연방정부의 셧다운 가능성이 매우 커진 상황입니다. 이미 과거의 사례를 보면 셧다운 기간 동안 금과 은 같은 안전자산들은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투자자들의 피난처 역할을 했습니다. 하지만 주식 같은 위험자산은 극심한 유동성 경색에 직면할 만큼 위험이 큽니다. 현재 역레포 버퍼가 거의 고갈된 상태에서 연방정부의 셧다운은 시장의 유동성을 더욱 메마르게 할 것입니다. 이러한 유동성 위기를 감지하는 가장 중요한 지표가 바로 에스오에프알 아이오알비 스프레드입니다. 여기서 아이오알비는 연준이 시중은행의 지급준비금에 지급하는 이자율로서 실질적인 시장금리의 바닥 역할을 합니다. 반면 에스오에프알은 국채를 담보로 한 민간금융기관 사이의 실제 대출금리를 뜻합니다. 정상적인 시장 상황이라면 민간금리인 에스오에프알은 연준이 주는 이자인 아이오알비 근처에서 안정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하지만 시장에 현금이 부족해지면 돈을 빌리려는 수요가 폭증하면서 에스오에프알 금리가 아이오알비 위로 솟구치게 됩니다. 이 두 수치의 차이, 즉 스프레드가 벌어지는 것은 민간금융시장이 극심한 자금난에 시달리고 있다는 강력한 경고 신호입니다. 지난 이천이십 년 삼월 팬데믹 초기 당시에 이 스프레드가 급격히 벌어지면서 시장이 마비된 적이 있는데, 셧다운으로 인해서 국채 발행과 현금 흐름의 변목 현상이 생기면서 다시 한번 이런 펀딩 스트레스가 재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셧다운이 한 주에 지속될 때마다 미국 지디피의 약 영 점 이 퍼센트가 증발할 것으로 보고 있으며, 이것은 이미 성장세가 둔화된 경제를 기술적 경기 침체로 밀어넣는 트리거가 될 수가 있습니다. 셧다운은 단순한 정치적 대립을 넘어서 전 세계 공급망과 신용시장의 균열을 일으키는 거대한 파도와 같습니다. 이러한 매크로 불확실성 속에서 아이온큐는 단순한 컴퓨팅 기업을 넘어 자립형 양자 에이아이 생태계를 통해 이 위기를 돌파하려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시적인 공포와 불확실성 속에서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 블랙록은 오히려 더 선명한 발자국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일일에 제출된 십삼 지 변경 공시에 따르면은 블랙록이 보유한 아이온큐의 주식은 무려 이천칠백만 주가량에 달합니다. 이것은 전체 지분의 칠 점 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막대한 물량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은 블랙록의 매집 패턴인데, 이십오 년 하반기 시장이 금리 인하 시점과 경기 침체 우려로 갈팡질팡하던 시기에 블랙록은 아이온큐를 미친 듯이 쓸어 담았습니다. 삼 분기에는 사백이십만 주를 추가하여 보유량을 이십삼 퍼센트나 급증시켰고, 사 분기에는 거기에서 오백팔십만 주를 더 얹었습니다. 반년 만에 총 구백팔십만 주, 지분율로는 오십 퍼센트 이상을 끌어올린 것입니다. 더 결정적인 데이터는 블랙록의 편애입니다. 양자 컴퓨팅 섹터에는 리게티, 디웨이브, 퀀텀 컴퓨팅 등 여러 상장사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들 중에 블랙록이 십삼 지 에이 파일을 제출하면서 지분 확대를 공식화한 것은 오직 아이온큐뿐입니다. 이것은 블랙록이 양자 섹터 전체에 분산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온큐를 유일한 승자로 낙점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조 달러를 굴리는 블랙록이 특정 종목에 대해서 이 정도의 집중도를 보이는 것은 아이온큐가 가진 기술적 초격차와 국방부와의 유착관계가 이미 금융시장의 검증을 끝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그리고 비평가들은 늘 양자 컴퓨터가 상용화가 될 수 없는 수십 가지 이유를 나열합니다. 하지만 아이온큐는 이른바 그린 박스 건틀렛 전략을 통해서 이 여섯 가지 병목 현상을 하나씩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실시간 오류 수정과 시간의 사치에 대한 내용인데, 양자 상태는 극도로 불안정하여 오류가 발생하면 산불처럼 번집니다. 초전도 방식은 연산 속도가 너무 빨라 오류를 수정할 시간도 없이 시스템이 붕괴되곤 하죠. 하지만 아이온큐의 이온 트랩 방식은 밀리초 단위로 작동을 합니다. 타 방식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느리다는 점이 오히려 강력한 무기가 되는데, 바로 소프트웨어가 생각할 시간을 주기 때문이죠. 아이온큐는 이 여유 시간을 활용해 첨단 소프트웨어 디코더를 실시간으로 돌려 오류를 완벽하게 잡아냅니다. 느림을 통해 정확성을 확보하는 역발상의 승리입니다. 보통 한 개의 완벽한 논리적 큐비트를 만들려면 수만 개의 물리적 큐비트가 필요하다고들 합니다. 하지만 아이온큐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이상의 gate fidelity를 자랑합니다. 기반 재료인 원자 자체가 우주에서 가장 완벽한 큐비트이기 때문입니다. 진흙으로 성을 쌓으면 무너지기 쉽지만 아이온큐는 다이아몬드로 성을 쌓고 있는 셈이죠. 결과적으로 타사보다 열 배 이상 적은 큐비트만으로도 더 강력하고 안정적인 논리적 메모리를 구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통적인 컴퓨터 칩은 배선 문제 때문에 근처의 소자끼리만 소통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아이온큐는 레이저를 직접 조준하거나 원자를 물리적으로 이동시켜 칩 내에 어떤 큐비트라도 즉각적으로 연결합니다. 이것은 복잡한 하드웨어 설계를 소프트웨어 명령 하나로 대체할 수 있음을 의미하며 연산의 복잡도가 올라가도 성능 저하가 없는 결정적인 이유가 됩니다. 아이온큐의 아키텍처는 빛을 기본 언어로 사용합니다. 정보를 이동시키는 teleportation은 이들에게 추가 기능이 아니라 시스템의 본질입니다.
최근 공개된 스카이룸과 라이트싱크 기술은 광섬유를 통해서 양자 데이터를 손실 없이 전송하게 합니다. 이것은 프로세서 간의 거리를 무의미하게 만들며 거대한 양자 데이터 센터 구축을 가능하게 하는 핵심 인프라입니다. 아이온큐의 로드맵에서 가장 거대한 도약은 이천이십육 년에 예정된 전자제어로의 전환입니다. 기존 레이저 제어 방식은 이온의 숫자가 늘어날수록 조준이 어려워지는 한계가 있었는데, 아이온큐는 옥스퍼드 아이오닉스의 기술을 활용해 레이저 대신 전압으로 이온을 제어하는 방식을 도입합니다. 실리콘 칩 위에 미세한 전극을 심어 전기장으로 이온을 꽉 붙잡는 이 방식은 거울이나 렌즈 같은 복잡한 장비가 없어도 수백만 개의 큐비트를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것이 완성되는 순간 양자 컴퓨터는 대량 생산 시대가 열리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트위터 X의 라운드 테이블님의 분석인데, 아이온큐의 기술은 이제 미 국방부의 핵심 심장부로 파고들었습니다. 미 공군연구소는 최근 백억 달러 규모의 AMAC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연구과제가 아니라 향후 팔 년 동안 미 공군이 사용할 첨단 무기체계와 인프라의 표준을 정하는 거대한 프로젝트입니다. 아이온큐는 이미 이천이십이 년부터 미 공군연구소와 끈끈한 파트너십을 맺어왔습니다. 매년 수천만 달러 규모의 계약을 갱신하며 하드웨어 판매뿐만 아니라 양자 네트워킹 기술까지 공군에 공급하고 있죠. 미 공군 연구소 입장에서 아이온큐는 이미 검증된 식구와 같습니다. 이번 AMAC 프로젝트의 사 대 영역인 공중, 우주, 사이버, 교차기술 모두 아이온큐의 전문 분야입니다. 특히 양자 네트워킹을 통한 도청 불가능한 절대보안 통신은 현대전의 승패를 가르는 핵심 요소입니다. 아이온큐는 가시광선을 통신용 광섬유로 변환하는 기술을 이미 성공시켰고, 이것은 드론, 전투기, 위성을 하나로 잇는 양자 인터넷의 기반이 될 것입니다. 이월 이십칠일 제안서 접수를 시작으로 구월에 최종 사업자가 선정이 되는데, 아이온큐가 이 거대한 파이의 중심에 서게 될 것은 자명해 보입니다. 우리는 이제 양자 기술이 가능할까를 묻는 단계는 지났습니다. 이제는 누가 양자 기술을 선점하여 세상을 지배할 것인가를 논하는 시대인데, 양자 지원 전쟁은 단순히 계산이 빠른 컴퓨터를 갖는 게 아닙니다. 적의 스텔스기를 무용지물로 만드는 양자 센서, 어떤 암호도 뚫어버리는 연산력, 그리고 적이 절대 해킹할 수 없는 통신망을 갖추는 것입니다. 아이온큐는 이 모든 요소를 한 손에 쥐고 있는 유일무이한 기업입니다. 블랙록이 매집을 멈추지 않는 이유, 미 공군이 매년을 계약을 늘리는 이유, 그리고 기술적 난제들을 하나씩 격파해 나가는 로드맵을 보십시오. 거시경제의 풍랑 속에서 단기적인 주가 변동은 있을 수는 있지만 아이온큐가 그려나가는 양자제국의 청사진은 그 어느 때보다 선명합니다. 주주 여러분, 블랙록 같은 거대 자본이 움직이고 아이온큐가 이런 압도적인 기술을 내놓는 게 과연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이 모든 움직임 뒤에는 미 연방정부가 극비리 준비해온 거대한 설계도가 있는데, 문건을 통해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자료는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사일에 워싱턴의 정책 컨설팅 펌이 발행한 미 연방정부의 양자과학 최신 정책 분석 보고서입니다. 여기 이 페이지 핵심 요약 키 하이라이트를 보시면은 제가 노란색으로 칠해둔 문장 두 번째를 보시면은 연방기관들은 대규모의 베팅을 모색하고 있다. 보이십니까? 정부가 단순히 지원하겠다는 수준이 아닙니다. 이제 이천이십칠 년 예산을 위해서 국가 명운을 걸고 도박에 가까운 big bet을 시작했다는 뜻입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같은 페이지 하단의 정책 우선순위를 보시면은 네 번째 항목에 국가 안보가 아예 박혀 있죠. 심지어 이 보고서 구 페이지를 보시면은 더 소름 돋는 내용이 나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행정명령으로 국방부가 전쟁부라는 명칭을 혼용해서 쓰고 있다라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지금 양자를 단순히 빠른 컴퓨터가 아니라 전쟁에서 이기기 위한 절대 무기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자세한 연결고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앞서 제가 아이온큐가 에이브러햄 알렉산더를 영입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보고서 국방부 섹션 중 국방부가 연구에서 실전 적용으로 전환하면서 가장 집중하는 분야가 나옵니다. 바로 피엔티, 즉 지피에스가 마비된 상황에서도 위치와 시간을 정확히 아는 기술입니다. 여러분, 아이온큐가 최근 왜 헤븐 에어로텍과 전략적 파트너십을 맺고 카펠라 스페이스를 인수했는지 이제 아시겠습니까? 바로 이 구 페이지에 적힌 국방부의 피엔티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서입니다. 아이온큐는 이제 단순한 양자 컴퓨터 회사가 아니라 수소 드론에 양자 센서를 달아서 지피에스 없이도 적진을 타격하고 우주의 양자 위성을 띄워서 절대로 해킹 불가능한 통신망을 깔고 있습니다. 내용을 조금 더 깊게 보면은 다시 이 페이지를 보시면은 연방정부의 우선순위 중에서 두 번째 항목, 첨단 제조 역량 옹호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이제는 연구실 수준이 아니라 공장을 돌려서 대량 생산을 하라는 지시입니다. 아이온큐가 시애틀에 제조시설을 짓고 델과 손잡는 이유, 바로 이 지침을 따른 것입니다. 그리고 돈의 흐름을 보면 다른 과학기술 예산은 삭감되는 와중에 양자 예산은 유지되거나 오히려 늘어나고 있다고 분석을 합니다. 특히 국방부와 정보국 예산이 이 흐름을 주도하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아이온큐가 이 거대한 프로젝트를 혼자 다 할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아이온큐의 양자칩을 드론에 장착할 수 있게 정밀 튜닝을 해주거나 우주 환경에서도 작동하게 만드는 특수목적 하이테크 파트너들이 따로 있습니다. 펜타곤이 아이온큐에 big bet을 걸 때 그 옆에서 조용히 수혜를 입는 국방 양자 연합군들이 있다는 것이죠. 지금 보시는 문건은 백악관이 직접 승인한 국가양자 전략의 원본입니다. 이건 펜타곤과 미국 정부가 설계해둔 마스터 플랜인데, 이 보고서의 사 페이지를 보시면은 여기에 미국의 진짜 속내가 있습니다. 백악관은 여섯 가지의 절대 원칙을 세웠습니다. 특히 삼 번은 양자산업의 육성, 그리고 사 번 경제국가 안보의 균형, 마지막으로 오 번은 핵심 인프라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국가 안보와 인프라. 미국은 처음부터 양자 기술을 단순히 과학이 아니라 국가를 지키는 안보자산이자 산업 기반으로 키우고 있겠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지금 아이온큐가 국방부와 손을 잡고 제조 공장을 짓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 사 페이지에 적힌 삼 번과 오 번의 지령을 그대로 실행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이게 말로만 떠드는 계획이냐? 아닙니다. 삼 페이지를 보시면은 미국은 이 계획을 실행하기 위해서 입법, 예산, 그리고 연방기관을 총동원하는 연방 차원의 접근을 승인을 했습니다. 의회가 돈을 대고 백악관이 지휘하는 이 거대한 시스템은 이제 가동되기 시작했습니다. 정권이 바뀌어도 양자 예산이 줄지 않는 이유가 바로 이 시스템 때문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칠 페이지 지도를 보시면은 미국 전역에 찍힌 이 붉은 점들, 이게 학교일까요? 아닙니다. 에너지부와 국방부가 전략적으로 배치한 국가양자연구센터의 위치입니다. 동부의 브룩헤이븐부터 서부의 버클리까지 펜타곤이 이미 미국 땅 전체를 연결하는 거대한 양자 요새를 구축해놨습니다. 이 지도에 나온 거점들이 바로 아이온큐의 양자 컴퓨터가 설치가 되고 국방기술이 테스트가 되는 전초 기지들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십육 년 지금까지 터져나오는 뉴스들은 이 설계도대로 예산이 집행되고 인프라가 완성이 되었다는 신호입니다. 이미 판은 깔렸습니다. 우리가 이 거인들이 깔아놓은 판 위에 올라타기만 하면 되는데, 그렇다면 이 설계도 속에 숨겨진 이 거대한 인프라를 독점할 진짜 기업은 과연 어디일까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리포트들을 분석해서 찾아낸 아이온큐와 함께 미국 정부의 예산을 독식할 단 하나의 파트너 기업을 찾아냈습니다. 구독자분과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제공을 해드릴 건데, 좋아요 하나만 눌러주시면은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이 종목 신청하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하지만 그냥 지금 여기서 알려주면 되지 않냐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이 유튜브 공개 영상에서 종목명을 바로 공개를 해버리면은 어떻게 될까요? 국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시총이 가벼운 종목 특성상 세력들이 일부러 주가를 털어버리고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제가 오늘 안내해드릴 종목은 미국 주식인데, 게다가 양자 관련주는 뉴스 하나, 일정 하나의 급등락이 워낙 심해서 실시간 대응이 생명입니다. 핵심 파트너 종목 신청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있는 내용을 클릭을 하시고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구글 폼이 나오는데 필요하신 내용 체크 후에 전화번호와 함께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은 마무리입니다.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 모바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더보기를 누르시고 링크를 클릭하시면은 이 구글 폼이 납니다. 필요하신 내용 체크 후에 전화번호와 함께 제출하기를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빠르게 발송을 해드릴 거고, 그리고 저의 전략은 이렇습니다. 아이온큐로 뚝심 있게 장기 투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려드리는 이 핵심 부품주로 폭발적인 수익을 내신 뒤에 그 수익금으로 다시 아이온큐의 물량을 늘리시면 됩니다. 이게 진짜 자산가들이 부를 증식하는 스노우볼 방식인데, 아이온큐 하나로 불안하다, 미국 국방부와 양자 컴퓨팅 관련해서 돈이 쏠리는 진짜 수혜주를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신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